네, 안녕하세요. 모토모토입니다. 오늘은 색다르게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. 그 댓글에 어느 분이 매물이 어떤 게 있냐고 좀 소개시켜 달라고 해서 지금 영상을 찍어 드리고 있습니다. 그 전에 있었던 피씨엑스는 네, 팔렸고요. 또 트리시티가 한 대 있었는데 그것도 올리기 전에 네, 바로 판매가 됐어요. 지금 현재 있는 거는 중고로 이 트리시티 신차랑, 아, 이건 중고라고 할 수가 없죠. 이건 신차가 나왔는데 이거는 뭐 고객님이 따로 이제 주문해 주셔서 네, 구입한 트리시티 십칠 년식 재고차입니다. 빨간색밖에 안 남아서 그냥 빨간색으로 주문했고, 그 다음에 엔맥스 십구 년식, 네, 십구 년식이 지금 재고로 예, 있습니다. 지금 그럼 따지고 보면 지금 현대는 엔맥스밖에 없는 거죠. 네. <laughs> 겨울에는 제가 이제 추천을 해서 사신 건데 트리시티가 정말 좋아요. 약간 저평가된 바이크라고 제 생각엔 듭니다. 왜냐면 이게 겨울에는 앞바퀴 두 개가 굉장히 좋은 바이크인데 이게 많이들 타시진 않더라고요. 특히 춘천은 좀 유독, 예, 이거 한 분, 한 명, 두 명 정도밖에 안 타고 계신 것 같아요. 네, 많이 안 타는 바이크라 참 저평가가 돼서 참 아쉬운 바이크입니다. 왜냐면 이게 모든 장점을 잡아먹는 큰 단점이 있어요. 이게 뭐냐면 다리가 직각이죠. 직각이라서 제가 타보면 <laughs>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이렇게밖에 못 타요. 이렇게밖에 못 타는 바이크라 이렇게 다리를 앞으로 뻗을 수가 없죠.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뭘 다른, 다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예. 밖에 못 타는 게 좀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서 안 팔리는 것 같고요. 보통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이거 정말 좋습니다. 바람도 이렇게 막아주고 겨울에는 겨울 바이크예요. 트리시티는 뭐 여름에 못 타는 건 아닌데 제가 봤을 때는 겨울에 최적화이고 이제 여름 전에는 그 장마 때 참 좋은 바이크라고. 여러모로 저는 트리시티가 참 이 자이로도 그렇지만 이 너무 좋아요.
정말 좋은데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네.
그리고 이제 야마에선 이제 수입을 꼭 안 할 것 같긴 한데 그게 조금 네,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. 삼백 씨씨가 나오는데 한 천만 원 정도 할 거예요. 그게 좀 나왔으면 좋긴 한데 천만 원이라는 가격을 네, 무시를 못하죠. 네. <laughs> 그리고 엔맥스, 엔맥스 중고 이건 십구 년식이고요. 제가 워낙 중고 매물을 잡거나 이게 구할 때 저는 만 킬로 이상 되는 오토바이들은 안 잡습니다. 이거는 사천이백 킬로미터 탄 네, 엔맥스 바이크고요. 이거는 이제 머플러가 레오빈스가 달려있고 구변은 이제 구매하시는 분에게 제가 구변을 해드릴 겁니다. 현재는 구변은 안 돼 있어요. 순정 머플러 새 거도 있고요. 아예 운행도 안 한 순정 머플러 새 거, 새 건 있습니다. 이렇게 지금 현재 매물이 있고 지금은 엔맥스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제 바이크 버그만 요거 또 팔려고 내놨고요. 그 다음에 요거 팔십팔, 팔십이 년식 팔십팔 지금 중고 매물로 외놨습니다. 지금 중고 매물을 조금씩 이제 구입하고 매입을 잡고 있는데, 지금 엔맥스나 피씨엑스는 이제 모델 체인지가 돼서 이제 더 이상은 구하지 않으려고요. 다른 바이크, 이제 클래식 바이크나 매뉴얼 바이크를 좀 더 구해서 매장에 갖다 놓을 생각입니다. 매물이 많이 없어서 좀 죄송스럽네요. <laughs> 하여튼 조금씩 매물이 들어오면 그걸 영상으로 많이 남기는 모토모토가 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까지 안녕.